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왜 너도나도 사이비 종교 창업에 나서는가? 네, 요즘에 보면은 유튜브에 사이비 종교 창업에 나서는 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한자가 사이비 종교 창업을 선언하게 되면은 그 부역자들이 쫙 붙어요. 그래가지고 계속해서 신격화를 시키고 있는 모습이 나오는데, 이 자들의 공통점은 종말을 이야기하고 그 종말을 피해갈 방법이 무슨 성전을 짓는다, 네, 그런 얘기들을 해가지고 돈을 모읍니다. 결국에는 돈벌이 수단이죠. 돈벌이 수단. 돈벌이 수단으로 인간 다단계를 이용하는 경우가 되게 많죠. 그리고 제가 이렇게 보면서 이 많은 사람들이 세뇌당하는 게 아주 손쉽게 진행이 된다. 그래서 대한민국이 사실 어떻게 보면 뭐 황금 만능주의에 세뇌당하고 또 어, 이 학벌주의에 세뇌당하고, 이거 기가 막힌 거죠. 일류대, 이류대, 삼류대, 지방대 이런 이런 사이비 이론에 그냥 세뇌당해 버리잖아요, 사람들이. 그리고 뿐만 아니라 에, 또 외모지상주의에 세뇌당하고 그 완전히 껍데기들에 그냥 다 세뇌를 당하는 거죠. 출세제일주의에 세뇌당하고. 그러니까 인간들이 굉장히 세뇌를 잘 당하는 그러한 에, 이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연예인들에게 세뇌당해가지고 어? 주머니 털리고, 그리고 또 뿐만 아니라 에, 이 정치꾼들, 정치꾼들한테 세뇌당해서 주머니 털리고, 또 이 종교꾼들한테 세뇌당해서 에, 그래서 또 이렇게 에, 주머니를 털리게 되는 것이죠. 그러니까 정상적인 연예인이나 정치인이나 종교인이면은 사람들이, 사람들로 하여금 팬덤을 형성하지 않죠. 그냥 잔잔한 호수 같은 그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가 아, 저 음악이라든지 저 연예인의 그 예술을 우리가 공유하고 사랑해 줄 수는 있는 거죠. 또 정치인의 그 정책을 우리가 응원해 줄 수는 있는 건데, 팬덤에 빠져가지고 완전히 광신 맹신하게 되면은 그걸 또 이용하는 거죠, 마케팅으로. 예, 사이비 종교가 하는 식으로 이용하게 되면은 사이비 정치, 사이비 연예, 그리고 사이비 이 종교에 빠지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사이비 종교가 돈이 되고 돈벌이가 잘 되는 거죠. 사람이 그냥 정신 이념만 빼앗기게 되면은 주머니를 그냥 마구 털어내는 거죠. 예, 영혼까지 털어내니까 예, 모든 거 다 주는 거죠. 그냥 영혼도 주고 몸도 주고 인력도 주고 돈도 주고 어, 모든 자기 인생을 다 주니까 아주 그냥 논하는 사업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또 대한민국은 종교의 자유랍시고 이걸 또 보호하는 거죠.
그리고 정치인 놈들이 똑같은 놈들이니까 절대로 이거 사이비 종교를 비판 안 해요. 보면 정치인 놈들이 그냥 자기도 똑같으니까, 사실 자기도 사람들 세뇌시켜가지고 주머니 터는 거 똑같은 모습 아닙니까? 예, 그러니까 거의 그냥 내버려 두는 거죠. 그리고 대한민국에 얼마나 손쉬워요. 이 황금만능주의 사회. 돈만 주면은 그냥 여기저기 다 무마시킬 수 있으니까. 그 사이비 종교 창업하기 제일 좋은 나라가 대한민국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해외에서 그냥 사이비 종교들이 들어와가지고 한국에다가 땅 사고 건물 짓고 창업하고, 그리고 이제 한국에서도 그냥 유튜브에서 거르질 않잖아요. 예, 유튜브에서 그냥 내가 우주만물 창조신이다, 내가 어, 재림 예수다, 내가 미륵불이다, 뭐 내가 사람을 만들었다, 막 아무리 떠들어대도 예, 거르질 않잖아요. 그냥 거르지 않고, 그리고 예, 뭐 경찰 검찰도 그냥 방치해둬버리고, 정치꾼들도 그냥 똑같은 놈들이니까 그냥, 응? 그냥 사촌이죠. 이웃 사촌. 얼마나 사이비 종교 하기 쉬운 나라입니까? 그래서 이 돈벌이 수단에다가 각종 에, 방어하기도 쉽고, 에, 종교의 자유라는 에, 그러한 미명하에 사기치기 제일 좋은 게 대한민국의 사이비 종교다. 그러니까 사이비 종교 창업하면은 거기에 투자자들이 생기는 거예요. 그러니까 투자 실패자도 생기고, 에, 투자 성공자도 생기고, 그리고 부역자들은 붙어가지고 계속 얼마나 재밌겠어요. 어, 신도들 막 속아가지고 가정 파괴되고 재산 갖다 바치고 몸, 몸 갖다 바치고 그냥 모든 거 다 갖다 바치니 얼마나 웃기고 재밌겠습니까? 그러니까 자기들은 그런 것들을 함께 즐기면서 기뻐하는 거죠. 이 사기공화국 대한민국에서 예, 제일 사기치기 좋은 게 이 사이비 종교다. 그러니까 사이비 종교 창업에 너도 나도 나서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저도 제가 보니까 주변에 보니까 막 사이비 종교 창업하는 자들이 많아요. 네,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뭐 그냥 어, 뭐 거짓신이라고 싸우는 척 하더니 나중에 보니까 자기가 사이비 교주가 돼버리고, 또 그냥 불로 우유가 뭐 비판하더니 뭐 불로 우유가 자기가 만든 게 더 좋다 뭐 이런 식으로 떠드는 자가 있고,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. 부러운 걸 부러운 거, 거짓신이 부러우니 에, 나도 너도 에, 이 사이비 종교 한번 창업해가지고 대박 한번 터뜨려보자. 그 사이비 종교 에, 경쟁이 생기고 이 업계에서 이제 서로 자기들끼리 이제 공유하는 것도 많겠죠. 경찰을 어떻게 다뤄야 된다, 검찰을 어떻게 다뤄야 된다, 판사들 어떻게 다뤄야 된다, 공무원들 어떻게 다뤄야 된다 공유하고, 에, 때로는 경쟁하고 이 업계끼리 에, 때로는 에, 계속 또 협력하고 그러면서 자기들의 세상을 만들어가는 거죠. 피해자들만 불쌍한 거예요. 불쌍한 거. 그래서 현실, 이 현실이라는 것이 이것이 에, 바로 신의 원칙이다라는 것을 깨달아야 돼요. 현실. 현실을 벗어나면 안 되는 거예요. 현실은 인과의 법칙에 의해서 만들어진 거죠.
우주의 법칙, 하늘의 법칙, 이 대자연의 법칙은 다 인과의 법칙입니다. 그래서 이 현실이라는 거, 예? 현실. 제 주변에 한 사람이 아주 그 간암 말기에 걸렸어요. 간암 말기를 걸렸는데 이 사람이 보니까 매일 술을 마시는 거예요. 매일. 아주 그냥 뭐 술에 빠져 살고 그걸 아주 자랑 삼아 살았는데 결국에는 어떻게 돼요? 현실은. 현실은 간암 말기를 걸린 거예요. 간암 말기. 그러니까 자기는 내가 항상 조심하라 그랬거든요. 술 그만 마셔라. 에, 그리고 술도 적당히 마셔라. 적당히. 즐길 수준까지만 가라. 아, 상관없다는 거예요. 자기 아버지가 음, 뭐 나이가 거의 백 세가 됐는데도 지금도 완샷을 한다. 자기는 상관없다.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예, 그래서 내가 걱정을 하고 또 걱정을 하고 막 그랬단 말이죠. 막 과도하게 술을 마시니 뭐 술을 마셔도 어, 강요하지 말고 적당히 해야 되는데 그냥 완샷 하면서 막 강요하고 막 아주 그, 그러더니 간암 말기 걸린 거예요. 간암 말기. 그 현실을 어떻게 할 거예요? 현실. 그 현실은 뭐예요? 인과의 법칙이라는 거예요. 인과의 법칙. 어? 그 쉬지 않고 계속 술을 마셔대니 그 몸이 어떻게 되겠습니까? 결국에는 망가지고 무너지는 거예요. 네. 참 안타까운 거예요. 그러니까 과거를 그리워하는 거예요. 아, 술 마시던 그 과거를 그리워하면서 그 살아가고 있는 거예요. 하루하루를. 죽음을 기다리고 있는 거죠. 내가 보면서 참 가슴이 아팠어요. 응? 그렇게 운동하고 그리고 적당히 해라. 적당히. 제발 적당히 해라. 어? 그리고 독주 마시지 말아라. 응? 어, 그 마셔도 내가 음? 내 한계를 알고 그리고 걸러서 어, 어느 정도 몸이 회복되고 마셔 매일 그렇게 마셔대니 몸이 어떻게 버텨나갈 수가 있겠습니까? 인과의 법칙이라는 게 인과의 법칙. 현실이라는 것은 우주의 법칙의 결과가 현실이에요. 현실. 현실을 벗어나면 안 되는 거예요. 현실을. 어? 우리가 운동 안 하고 매일 그냥 몸에 안 좋은 것만 먹고 술 담배 하고 맨날 어, 커피 마시고 막 이러고 하면은 몸이 어떻게 되겠어요? 인과의 법칙에 의해서 무너지는 건 당연한 거예요. 그러니까 철저하게 운동하고 또 심리도 관리하고 이거 해야 되는 거죠. 아니면은 순식간에 무너지는 게, 예, 그게 예, 결국에는 인과의 법칙은 모든 우주의 법칙, 하늘의 법칙, 자연의 법칙, 인간의 법칙의 핵심이 예, 바로 이 현실로 지배하게 되는 거다. 현실. 그러니까 현실을 부인하는 그런 종교는 그건 문제가 있는 종교인 거예요. 그러니까 현실에서 벗어나가지고 아, 종말이 오니까 어, 당신들 어, 다 그냥 우리 천국 갈 준비하자. 이거 얼마나 웃기는 거예요. 그 현실에서 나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내가 최선의 노력을, 그리고 내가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, 내가 가치 있게 살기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하면서 그 현실을 벗어나지 못하는 거죠. 네, 그 현실 속에서 기도할 때도 내가 이 현실 속에서 어, 내가 뭐 예를 들어서 건강할 수 있게끔, 내가 건강을 지킬 수 있게끔, 내가 어, 과로하지 않으면서도 뭔가 성과를 낼 수 있게끔, 내가 의미 있는 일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기도하면서 노력해야지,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축복받았으니까 됐다, 뭐 그냥 어, 천국 티켓 받았으니까 됐다, 그 현실을 그냥 다 벗어나게 만드는 거잖아요. 이런 거는 다 문제 있는 종교다. 그래서 너도 나도 사이비 종교 창업하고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고통과 절망 속에 빠지고 있죠. 저 정치 사이비꾼들, 저 교육 사이비꾼들, 저 종교 사이비꾼들 때문에 결국에는 많은 사람들이 혼란 속에 빠지게 되고, 그리고 이 사이비 종교가 돈이 되니 너도 나도 사이비 종교 창업해가지고 자기만 잘 먹고 잘 살겠다. 그리고 대한민국은 사이비 종교 그냥 방치시킨다. 네, 똑같은 놈들이니까, 정치권 놈들이나. 그러니 사이비 종교 천국이 돼버리는 거예요. 네, 그래서 한국은 너도 나도 지금 사이비 종교 창업에 뛰어들고 있고, 사이비 종교 이 업계가 그냥 부흥하고 있는 거예요. 업계가. 네, 업계가 성장하고 있는 거예요. 서민 경제는 죽어가는데 사이비 종교 업계는 예, 지금 호황을 누리고 있다. 예, 기가 막힌 현실입니다.